안녕. <clears throat> 팀장님, 생일 축하드려요. 음, 어색하구만. 음. <laughs> 어, 그, 얼마 전에 한번 팀장님이랑 통화하면서 제 애들 목소리를 한번 들었었는데, 그때, 아, 맞다. 우리 노영 팀장님이 애기 엄마였지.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, 어, 그동안 이렇게 애기 엄마로서 또 주부로서 직장인으로서 너무 수고하셨고 너무 잘하셨어요. 앞으로도 뭐 이렇게 힘든 일이 없진 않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유쾌하게 잘 풀어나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어, 아프시겠지만 어, 기운 내시고 파이팅 하셔서 어, 밝은 얼굴로 다시 뵀으면 좋겠습니다. 보고 싶어요. 빨리 오세요. 사 층이 너무 조용해요. 음. 그리고 아주 일이 산더미처럼 쌓여있어요. <laughs> 다시 한번 생신 축하드리고 조만간 뵐게요. 네, 안녕.
팀장님 안녕하세요. 잘 지내고 계시죠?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. 일단은 생신은 축하드리고 뭐 모여서 뭘 못하니 영상으로나마 축하를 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, 어, 건강은 빨리 회복하셔서 복귀하신 다음에 일하셔야죠. <laughs> 언제까지 집에 계실 겁니까? 나와서 열심히 일하세요. <laughs> 나에겐 대출이 있다. <laughs> 그럼 칠월 일일 날 맞나? 칠월 달에 뵐게요. <laughs> 확실치 않게 칠월 달에 뵐게요. 칠월 달에 다시 한번 그때 얼굴 뵙고 축하 다시 한번 드릴게요. 그럼 안녕!
팀장님 생신 축하드려요. 너무 어색하다. <laughs> 어색해 그냥. 일단 이 그렇게 말할래.
뭐야, 이 끝이야? 안 돼.
<laughs> 님, 한 달이나 벌써 아니야, 안 할래 나.
아니야, 아니야. 그래도, 그래도, 용기를 갖고.
<laughs> 이 무림티비가 아닌 이런 영상은 역시 나한테 안 맞아. <laughs> 뭔가 전문적으로 해야 돼. 팀장님, 한 달이나 벌써 지났네요. 곧 돌아오신다고 하니까 반갑기도 한데 너무 무서워요. <laughs> 뭐 크게 잘못한 건 없는 것 같긴 한데 뭐가 이렇게 자꾸 잘못한 것만 같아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건강하게 만나자고 했으니까 우리 웃으면서 곧 봬요, 팀장님. 사랑합니다. <laughs>
팀장님, 안녕하세요.
일단 생신 축하드립니다. 우, 뿌뿌뿌. 아, 예. 어, 작년에 마흔 됐다고 하신 게 되게 엊그제 같은데 세월이 정말 빨리 흐르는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생신 너무 축하드리고요. 어, 지금 회사 생활 하면서 이렇게 팀장님의 빈자리가 컸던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얼른 몸 회복하셔서 건강히 회사로 복귀해주세요. 팀장님의 빈자리가 매우 쓸쓸해 보입니다. 보이시죠? 안 보이시나요? 네, 아무튼 몸 건강히 회복하셔서 다시 저희 웃는 얼굴로 만나요. 그럼 안녕. 컷!